안녕하세요. 오늘의 핫한 연예 이슈를 알아보는 스타뉴스의 박소희입니다. 방송인 신정환 씨가 도박 도피 사건에 이어 또 한 가지 사건에 휘말렸습니다. 이번엔 연예인 지망생 부모로부터 역대 금품을 받은 혐의인데요. 자세한 사건의 내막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SBS는 어제 8시 뉴스를 통해 방송인 신정환 씨의 피소 사실을 단독 보도했습니다. 사건은 지난 2010년 발생했는데요. 이 당시 신정환 씨는 예능 프로그램에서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신정환 씨는 자신이 진행을 맡고 있는 프로그램에 아들을 출연시켜준다는 등 자녀의 연예계 진출을 도와준다는 명목으로 한 연예인 지망생 부모로부터 약 1억 원의 돈을 받았다고 합니다. 네, 1억 원 중 2천만 원은 현금으로 그리고 8천만 원은 계좌이체로 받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몇 달 뒤 도박 사건이 다시 터지자 이 신정환 씨는 자신의 처지를 이유로 들며 돈을 돌려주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경찰 출소 이후에도 신정환 씨의 약속은 지켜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결국 이 씨는 최근 경찰에 고소장을 제출했으며 경찰은 조만간 신정환 씨를 불러 조사할 예정이라고 입장을 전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8시 뉴스 측은 신정환과 신정환 소속사에 이에 대한 입장을 듣기 위해 연락을 했으나 연락이 닿지 않았다라고 밝혔습니다. 네, 좀 더 다양한 정보는 아주 모바일 TV에 준비되어 있고요. 플레이스토어에서 아주경제를 검색하세요.